함께 잘 사는 세상에 한몫하기 위해서 변호사가 돼야 되겠다. 면접할 때도 그 말 꼭 하셔야 돼요. 그러면 왜 그런 생각을 했냐 물을 거예요. 그럴 때 이런 이야기 했어요. 제가 덕분스쿨 유튜브에 보고 가르쳐 주는 분 만났는데, 와, 제가 하늘에서 주는 공기도 마시고 햇빛도 받고 땅에서 주는 걸 다 물도 먹고 다 전체에서 나한테 준 걸 얻어먹고 살더라. 도움받아서 살더라 하는 걸 깨닫게 되어서 그럼 나도 뭔가 보답해야 된다. 전체를 위해서 보답해야 된다. 그래서 같이 잘 살게 해야 된다. 이런 마음이 생겨서 제가 함께 잘 사는 세상 한몫하기 위해서 제가 이 시험을 준비했습니다 하고 이렇게 당당하게 말할 수 있으면 좋겠네. 그냥 무조건 합격이에요. 면접에서만은. 시험 점수만 일정하게 올라가면 세상은 함께 잘 살겠다는 사람과 함께 일하고 싶은 거거든요. 그래서 요즘 많은 젊은이들이 이기주의, 개인주의가 많아서 면접이 더 강화됐어요. 면접에서 거의 반 이렇게 떨어뜨리게 하려고 한 이유가 너무 이기주의, 개인주의가 많으니까. 옛날에 면접에서 그렇게 많이 떨어지지 않지, 뭐 거의 학교 가면 면접은 다 특별하게 뭐 그 옛날에는 뭐였냐면 간첩 행동을 한 부모가 있나 뭐 이런 것만 살피고 무조건 합격시켜서, 왜 전부 다 우리가 잘할 때는 전체를 위해서 살아야 된다, 뭐 나라를 위해서 살아야 된다, 이런 개념이 항상 마을을 위해서 뭐 어르신들 뭐 이런 전체를 위해서 살아라고 훈련을 하도 많이 받아서 함께 사는 건 전혀 문제가 안 되는데, 요즘 자라는 애들은 전체는 안중에도 없어요. 개인주의고 이기주의고 뭐 이러다 보니 배 이상 뽑아놔놓고 그런 사람 다 골라내고 뽑으려 하다 보니까 면접이 엄청 중요한 자리를 차지하게 됐습니다. 참고로 하시면 좋겠습니다. 전체의 도움을 받으면서 지 개인만 이야기했다? 앞뒤가 안 맞죠? 그런 사람은 모습은 사람인데 사람이 아니네 해서 그 사람이 아니네 한 사람을 추려내고 사람인 사람을 뽑으려고 면접을 훨씬 강화하고 있다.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. 덕분입니다.